여기는 거제도 해금강으로 가는 길 옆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이 해금강 쪽 바다 갯바위고요. 지금 좌측으로는 소나무가 가려 있고 햇빛이 있어서 역광이라 잘 찍을 수 없는데요. 10년 전에만 해도 지금 소나무가 보이는 그 밑쪽으로 기도원 포인트라는 낚시 포인트가 있는데 아내와 함께 이 전망대 옆길을 통해서 오솔길 통해서 낚시터까지 진입해서 낚시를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저 오른쪽으로 쭉 저쪽 바라보이는 쪽이 한목 상거리, 학동 해수욕장, 몽돌 해수욕장에서 해금강 쪽으로 들어오려고 하면 이 한목 상거리에서 좌회전을 해서 지금 앞에 보이는 쪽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길 건너 쪽에 보이는 저 마을이 도장포 마을입니다. 또 도장포 마을 뒤쪽에 이제 흔히들 바람의 언덕이라는 그런 관광 코스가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쪽이 학동입니다. 도장포 마을 뒤쪽으로 보이는 곳이 학동 몽돌 해수욕장 쪽입니다. 저희들이 거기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왔는데요. 이제 이쪽은 도보로 내려가서 낚시를 하기도 하고, 해금강에서 낚시배를 타면 이쪽 바라보이는 각 갯바위에 그 낚시인들을 내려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이 날씨도 춥고 이런 관계로 낚시는 하지 않고 저희들이 낚시하러 많이 다녔던 곳을 위주로 관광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결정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해금강을 한 번도 오시지 않은 분들 위해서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것입니다. 여기가 거제도 해금강 주차장 입구입니다. 지금 전면에 보이는 곳이 주차장 입구이고, 여기 해금강 동네 마을이고요.
주차장에는 오늘이 12월 31일인데 많은 차들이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저쪽에 화장실 있고 화장실 옆에도 정자가 있고 그 화장실하고 정자 사이에 급수대가 있는데 지금 가보니까 수도꼭지를 다 잠궈 놨습니다. 지금 여기도 캠핑카가 여러 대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아마 행정기관에서 캠핑카들이 급수를 하고 하기 때문에 물을 잠궈놓은 것 같습니다. 해금강입니다. 저기 보이는 갯바위가 저희들이 낚시를 저기 했던 곳입니다. 저기도 해금강에서 가까운 곳이지만은 낚싯배를 타고 진입할 수 있는 곳입니다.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무척 추워서 낚시를 하지 않고 그냥 거제도 해금강의 경치를 한번 보고 지나갈까 해서 들어왔습니다. 해금강 외도 유람선 선착장이 보이고요. 해금강 마을이 보이죠? 저 뒤쪽에 주차장이 있고요. 여기는 해금강 석곡 관측소입니다. 관측소입니다. 제가 지금 바닷가에 섰는데요. 요 제가 선 바로 옆에 갯바위, 요 갯바위에서도 계절에 따라 고기가 잘 나옵니다. 주차장에 차를 세워놓고 낚싯대를 가지고 요 갯바위, 지금 보이는 갯바위 바로 뒤쪽 저기 배가, 낚싯배가 하나 지금 서가 있네요. 그쪽에 가면 낚시하기가 상당히 장소가 좋습니다. 거기서 이 앞쪽으로 채비를 던지면 여러 가지 고기가 잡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저 경치 좋은 곳 저런 곳에서도 예전에 뱅에돔 35cm짜리 집사람이 또 낚기도 하고요. 여름에는 아주 여러 가지 고기가 잘 나오는 곳입니다.
지금은 저희들이 거제에서 이제 통영으로 넘어갑니다.
잠시 후
가서 미륵도에 있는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해안 해주도로를 따라서 여행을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 저희들이 평상시는 낚시를 위해서 이곳을 많이 다니는데요. 오늘은 낚시는 안 하고 계속 관광으로 하루를 보낼 예정입니다. 저희들도 갯바위 낚시 할 때는 이 삼덕항에서 욕지도로 들어가는 카페리에 차를 싣고 들어가서 욕지도에서 도보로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갯바위로 다니면서 낚시를 많이 했습니다. 다리를, 통영대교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이 미륵도는 완전히 해주도로를 한 바퀴를 돌 수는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일부 구간, 마지막 구간이 바다로 되어 있어서 바닷가로 해안도로로 해서 한 바퀴를 도는 것은 불가능하고요. 중간에서 돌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일주는 돌게는 되어 있습니다만은 바닷가를 끼고 이렇게 개조하는 도로는 중간에 끊겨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여기는 지금 삼덕항이 조금 전에 지났고, 여기도 지금 중앙인데요. 여기도 연하도로 경치가 굉장히 좋죠. 여기는 척포마을입니다. 일명 마동마을인데요. 미륵도 해주도로가 여기서 끝납니다. 여기서 다시 돌아서 나가야 됩니다. 그럼 이 척포방파제는 낚시로서는 유명한 곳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 낚시인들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여기 오면 낚시를 안 합니다. 워낙 1m 간격으로 쭉 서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와서 항상 구경만 하고 그냥 지나갑니다. 저 건너편에도 방파제가 있는데요. 저기는 저 사람이 좀 적게 있는데 저기는 접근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앞에 보이는 저 산 쪽으로 오솔길로 따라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잘 안 가고, 이 척포방파제는 이 도로에 차를 쭉 세워도 단속을 안 하기 때문에 낚시인들이 많이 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마을버스가 지나는데요. 이 마을버스가 왔다 갔다 하는데도 별로 단속을 안 하고 이 마을에 오는 손님이니까 그대로 감수를 하고 지내는 것 같습니다. 이 석포마을에는 낚시 가게도 있고 이런 생활하기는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앞에 방파제 앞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지금 앞에 그 포장마차가 그 앞으로 옮겨왔는데 원래 저 포장마차가 뒤쪽으로 있었습니다. 지금 화장실을 가리고 있는데요. 그 남녀 화장실이 수세식 화장실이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왔다가 구경만 하고 그냥 지나갈 건데요. 경치가 참 좋죠. 아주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많은 지금 관광객들이 보시다시피 일몰 선다운 광경을 보거나 촬영하기 위해서 엄청난 사람들이 왔습니다. 지금 전방으로 보면 고개까지 차가 양쪽으로 가득 찼고요. 그다음 지금 전방 저 언덕 오른쪽에 보면 유료주차장이 있는데요. 유료주차장도 지금 가득 찼습니다. 2019년도 마지막 가는 해가 지금 저 멀리 수평선에 걸려 있습니다. 자, 조금씩 내려가죠. 좀 내려가죠. 이제 반은 내려왔다. 아이고, 이제 머리만 남았네.
보라더비, 뚜비, 나나,
여기가 이 동영상 찍는 위치는 근처입니다. 자, 2019년 마지막 지는 해는 거의 꼬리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선다운 했습니다.